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찬율형제 찬이 율율이입니다.
율리입니다.
와, 오늘은 신상 아이스크림 먹방 프로즌 딸기 소르베.
저는 피치 소르베
가격은 사천구백 원입니다.
뜯어 먹어볼게요.
딸기 모양, 딸기 모양.
저는
어, 많이 나네. 많이 나는데 아이스크림이랑 맛이 섞여 있어요. 그 스크류바? 그거 조금 맛이 딸기랑 섞여 있어요.
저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복숭아 젤리랑 좀 섞여 들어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안에 핑크색이 좀 들어있어요.
응.
그래서 맛있어요.
엄청 맛있습니다. 한번 먹어보는 걸 추천합니다.
마이크로 할 수 있어. 아, 아.
응.
막대기가
여기 들어있어요.
저도 한번 조금밖에 안 되죠. 볼래요?
네. 뭐 어려워.
어떤 게 더 맛있어요?
딸기 맛있고요. 피치도 맛있어요.
다 맛있어요?
네.
찬찬이는 어떤 게 더 맛있어요?
피치가 제일 맛이 잘 나요. 음, 여기 안에 자세히 보면 여기 젤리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매끈매끈해요. 말랑말랑한 게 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말랑말랑.
망고랑 피치랑 딸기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게 망고예요. 두 번째로 맛있는 게 피치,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맛있는 게 딸기예요.
다른 아이스크림들보다도 맛있어?
음.
조금.
너무 맛있어요.
음, 안 물렸네요.
저만 남았어요.
안녕. 찬찬씨는 가볼게요.
어디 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바이바이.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빠이빠이.